네, 안녕하십니까. 자, 오늘은 제가 지금 제가 아빠를 얘기하고 있어가지고 시끄러워요. 많이 시끄럽습니다. 문을 닫았고요. 지금부터 저거 자전거를 대해서 소개 영상을 많이 찍었는데, 제가 자전거에 대해서 좀 좋은 점과 나쁜 점을 한번 이렇게 하려고 그럽니다. 한번 네이버에 들어가서 로카샵이라는 데 들어가가지고 사이트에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한번 보고 뭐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도록 하겠습니다. 노래를 노래 좀 틀게요.
첫눈에 널 알아보게 됐어. 서로를 불러왔던 것처럼 내 혈관 속 디엔에이가 말해줘.
노래를 껐고요. 자, 저 여기서 보도록 할게요. 스론 팬텀이 이게 골드랑 블랙이랑 화이트, 레드, 그다음 블루색인데 스론 팬텀이 지금 로카샵에서 나왔어요. 지금 제가 한번 로카 예전에 방문한 적이 있는데 한 보니까 스론 팬텀 골드가 한, 한 대가 있더라고요. 그리고 요거 스론 뉴트랙 로드 이거 가성비가 너무 비싼데 좋긴 좋아요. 가성비는 비싼데 좋아요. 좋고 신상품이고요. 그리고 이거 헤비 페달은 전 잘 모르겠고요. 그 근데 혹시 제가 말하는 건데 커스텀이란 커스텀이란 자전거는 자기가 마음대로 만들어서 한 자전거를 커스텀이라고 합니다. 카베자 멜린도 좋아요. 가성비.
욕을 하고.
여기서, 여기서 잠시 영상 끌게요.